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9월 1일 금요일입니다. 열왕기상 1장 1절에서 10절을 묵상합니다. 오늘의 본문입니다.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그의 시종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 주 왕을 위하여 젊은 처녀 하나를 구하여 그로 왕을 받들어 모시게 하고 왕의 품에 누워 우리 주 왕으로 따뜻하시게 하리이다 하고 이스라엘 사방 영토 내에 아리따운 처녀를 구하던 중 수넴 여자 아비삭을 얻어 왕께 데려왔으니 이 처녀는 심히 아름다워 그가 왕을 받들어 수중 들었으나 왕의 잠자리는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때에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50을 준비하니 이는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요 용모가 심히 준수한 자라. 그의 아버지가 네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하는 말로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더라. 아도니야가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하니 그들이 따르고 도우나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선지자 나단과 시므이와 레위와 다윗의 용사들은 아도니야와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도니야가 에느로겔 근방 소헬렛 바위 곁에서 양과 소와 살찐 송아지를 잡고 왕자 곧 자기의 모든 동생과 왕의 신하된 모든 유다 사람들을 다 청하였으나 선지자 나단과 브나야와 용사들과 자기 동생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더라. 오늘의 본문은 이제 다윗의 노쇠해지는 부분, 그리고 아도니야의 야망이 드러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입니다. 사무엘상 하 이렇게 진행되어지면서 이스라엘의 왕이 세워집니다. 그리고 사울, 우리가 아는 이제 사울과 또 그리고 이제 다윗의 이야기가 이제 사무엘 하를 지나가게 되면서 이제 열왕기로 나오면서 이제 다윗의 마지막에 어떤 노년의 삶의 이야기로 연결되어집니다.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았다. 정확하게 몇 살인지는 정확하게 이야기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하였다. 이제 몸의 어떤 기력이나 이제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왕을 받들어 모시게 하고 그리고 왕의 품에 누워 이제 왕으로 하여금 따뜻하게 하리이다. 이제 젊은 처녀 하나에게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이 시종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을 보시면 이제 그 다윗의 시종들이죠. 다윗의 용사들이라고도 번역되어져 있고 또 이 용사들이라고 하는 다윗을 평생 이렇게 따라다니며 이제 다윗의 성향을 알고 다윗이 어떤 사람인지를 아는 사람들입니다. 다윗의 기력 없음을 보고 노년의 삶을 평안하게 하기 위해서 젊은 처자를 구한 것이 아니라 이제 이 다윗의 기력을 일으켜 세워주고 또 옛날의 에너지를 회복시켜주기 위해서 이 젊은 처자를 이렇게 구합니다. 이제 흥미로운 것은 이제 그가 받들어 왕의 시중을 들었으나 잠자리는 같이 아니하였다 이러는데 이것은 다윗이 나이가 많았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 다윗의 이제 노년으로 가면서 다윗 안에 이제 평생에 문제가 되어졌던 또 괴롭히던 어떤 죄가 성적인 죄와 관련되어져 있는데 그 부분 앞에서 다윗 안에서 이제 그 부분을 극복해내는 또 그것을 이겨내는 어떤 모습과도 연관이 되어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때에라고 하는 부분, 다윗이 이제 어떤 이유로든 간에 이제 나이가 많아지고 육체가 연약해지고 그러고 이제 그 기력이 없어지는 것을 신하들이 염려하고 그러면서도 이제 다윗은 나름대로 어떤 자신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에서 이겨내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모습들이 다윗의 노년의 삶 속에서 묘사되어지는데 그때의 아도니야가 이제 스스로를 높여서 스스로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를 이제 또 군사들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압살롬 다음에 태어났고 용모가 준수했다. 하나님 내가 어찌하여, 그러니까 하나님 죄송합니다. 이제 다윗이 아버지 다윗이 내가 어찌하였느냐라고 아도니야를 한 번도 책망한 적이 없다. 이렇게 말하는데 우리가 이제 다윗 생애를 공부하다 보면 다윗이 의외로 자식들의 잘못 앞에 시시비비를 따지거나 훈련을 하지, 그러니까 discipline을 하지 않습니다. 압살롬의 경우도 그렇고 또 이제 그런 어떤 결과들 그 전에 이제 암논의 모습도 그렇고 뭐 이제 제가 하는 이야기가 좀 궁금하시면 구글 한번 쳐보시면 자기 이제 그 압살롬의 누이인 거죠. 이제 물론 어머니가 다르지만 그래도 이복 이제 여동생인 건데 그 여동생을 사모하여 겁탈하고 뭐 이런 부분들이 이 자식들 안에서 일어나는데 다윗이 거기에 개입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암논을 그때에 정확하게 징계하고 막 이랬다면 압살롬이 다윗을 향하여 반역을 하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다윗은 이제 이 자녀들의 문제에 대해서 외면하는 듯한 어떤 느낌을 주고 있는데 이 아도니야라고 하는 부분이죠. 아도니야에게는 특별히 이렇게 책망하지 않았다라는 부분을 더 강조하고 있어서 아도니야가 뭐 그릇되지 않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건지, 아니면은 네, 그러니까 그 마음에 든 아들 중에 한 명이었다 뭐 이런 것인지 우리가 좀 이렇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쨌든 아도니야가 이제 노쇠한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려고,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스스로 높여서 왕이 되려고 했다. 그래서 이제 이 소홀렛 바위 근처에서 양과 소와 살찐 송아지를 잡고 자기가 알고 있는 자기 모든 동생들, 자기의 동생들이겠죠. 동생들 신하된 이제 유다 사람들 청하였지만 이 나단과 브나야와 또 동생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열왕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나이가 든 다윗은 기력이 쇠약해지고 다윗의 넷째 아들 아도니야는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스스로 왕이 되기 위한 계략을 세운다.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 묵상 나눔입니다. 사람의 젊음과 힘은 영원하지 못합니다. 빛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던 소년 다윗이 몸이 시려 견디기 어려운 노인이 되었습니다. 골리앗을 쓰러뜨린 장수가 자기 몸 하나 건사하지 못하게 되었고 주변국을 정복하여 온 나라를 다스리던 통치자가 신하들의 걱정거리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곤고한 날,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하는 날들을 피할 수 없기에 그 날이 이르기 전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킨다. 맞이하는 인생기의 황혼기라면 절망과 허무의 암흑기가 아니라 소망과 의미로 가득 찬 전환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능력이 아무리 뛰어나도 교만하고 탐욕스러우면 하나님의 인정을 받지 못합니다. 아도니야는 생존한 왕자들 중에 가장 연장자였고 압살롬처럼 용모가 수려했으며 요압과 아비아달을 포섭할 정도로 정치적 수완도 좋았습니다. 겉으로 볼 때에 왕이 될 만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다윗이 선의하지도 않은 상황에서, 다윗이 죽지도 않은 상황에서 부왕의 기력이 세어질 때를 기회 삼아 스스로 왕이 될 것을 공언하고 기병과 호병을 거느려 왕 행세를 할 정도로 권력욕이 강하고 교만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외모가 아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은 아도니야를 왕으로 선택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 재능보다 능력이 중요한 것, 재능이나 능력보다 더 중요한 것은 겸손과 충성과 거룩함입니다.
정세를 읽고 시류에 영합하기보다는 무엇이 옳은지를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요압과 아비아달은 아도니야를 지지했습니다. 자격과 자질 면에서 아도니야가 왕위를 이을 적임자이고 다윗의 기력이 쇠해진 때가 바로 새 왕이 즉위할 적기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정세를 정확히 읽었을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읽지 못한 결정이었고 왕자인 아도니야에게 충성하면서 도리어 현재 왕인 다윗은 무시한 처사였습니다. 현실과 상황만 봐서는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인간의 도리를 지켜야 합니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삶의 정황과 시류를 읽고 이해하는 지혜를 위해 기도합니다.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발견할 수 있는 안목을 위해 기도합니다. 흐름 속에서 말씀을 기준으로 옳고 그름을 분별할 줄 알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해야 할 일, 또 있어야 할 자리, 해야 할 말과 행동을 구별할 줄 알게 하시고 적합하게 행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인내와 평안으로 마음을 다스릴 줄 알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하루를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